딱 봐도 페인팅인데 뭐.
빰빠밤빰. 몰라요 그랬는데.
딱 봐도 페인팅이네.
어흠. 버섯 먹기.
딴, 딴, 딴.
내꺼, 내꺼, 내꺼.
오! 버섯 먹어요. 저거, 저거, 버섯.
그거, 아, 이게 나지.
여친님이 루이지지.
뿅.
뭐야. 갑시다. 아, 밀지마, 밀지마, 밀지마. 이거 어떡하냐?
잘하네.
큰일 났다. 아, 싱크로율. 쩔어, 쩔어. 야, 쩔어, 쩔어. 야, 이걸 해냈어.
됐어, 됐어? <laughs>
야, 이걸 해내다니. 믿을 수가 없다, 내가.
자, 가.
자, 여친이 다시 오시고요.
좀 되겠다 싶음?
오, 보너스 먹어, 먹어. 어떻게 된 거죠?
예? 예? 어우, 팔꿈치 아파.
뛰어내리니까 안 되네. 뛰어내리면 둘 다 죽어. 안 돼요.
얘는 뻥. 침 뱉는데?
딴딴따란딴.
하나, 둘, 셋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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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자, 살았죠? 야, 힘들었다.
아, 무슨, 저거 하는 줄 알았네. 도원결의 하는 줄 알았네. 살아도 같은 날 살고, 죽어도 같은 날 죽고.
어! 떨어지면은 둘 다 죽어. 안 돼. 같이 가야 돼요, 무조건. 아, 오, 떨어지면 안 돼.
침 뱉.
하나, 둘, <laughs> 살려줘.
<laughs> 원래 하나 둘 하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둘 하면 올라가요. 셋 하면 올라가지. 당연히 셋이지.
<laughs> 잘 오네.
자, 하나, 둘, 셋. 안 돼! 안 돼! 올라가! 올라가! 올라가!
아이씨.
아, 잘 봤고요.
페인트를 하네. 이거 제목이 페인트였죠? <laughs>
아, 페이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페이크?
아이고야.
아, 여친님 갔다. 지금이 기회다.
너무 좋아하시는데요?
지금이, 안 돼! 밀지 마! 안 돼! 안 돼! 아이씨! 아이씨! 떨어졌어.
어? 나 올라갔었는데?
아, 내 스크롤이 내가 딸려가지고 내가 못 갔네. 빨리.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하나, 둘, 셋.
아, 다이어트 할게, 형. <laughs>
<laughs> 아, 안 돼. 야, 이거 둘이 같이 못 가면 못 깨는 거야, 이거?
내가 죽어볼게.
아, 그 전에 죽겠다?
됐죠?
와, 되게 자연스럽게 죽었는데요?
<laughs> 아이고.
다른 사람이 보면은 실수로 죽은 줄 알겠어. 아주 자연스럽고요.
이게 죽다니.
짠. 아, 나도 먼저 가버려야겠다.
슈. 자, 여기까지 왔죠?
됐어. 아, 나 지금 자꾸 혼자 가고 그래.
아니, 나 기다려줬지, 충분히. 저거, 저거, 저거.
뿅뿅뿅뿅.
호잉?
못 먹게 하네. 와!
맞으면 죽어. 거기 왜 내려가요, 거길?
아, 바닥이 빠져있구나.
보너스 먹으려고 내려갔구나.
아이,
고고고. 자, 되었고.
내 참. 이거 또 부신다, 이거? 아이씨.
<clears throat> 보너스 먹어야 깨는데?
어디까지 가야 보너스를 먹을 수 있을까? 돼지가 있는데요? 아, 너무 약 올리는 거 아닙니까?
저 보너스. 저기서 먹을 수 있어. 봐봐.
그치?
그렇죠. 자, 두 개나 먹었죠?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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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세요? 됐다. 또 먹었네? 또 먹었네? 또 먹었네?
뿡뿡뿡뿡. 원래 여기서 먹는 건가 보다.
5개. 그러게. 5개나 먹었어요. 자, 되었고. 어?
왜?
누가 그랬어? 보너스 다 없애버렸네.
상관없지 뭐. 먹었는데.
자, 꽃 먹고요. 안 돼! 내 꽃.
아, 뜨거라.
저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빨리 쏴요. 내가 어그로 끌고 있을게. 봐봐. 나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뭐다. 야, 역시 탱커죠?
잘했네요.
잘했죠?
네. 아, 잘했다.
내 보너스.
이름 써놨어? 어흠. 아이고.
오, 이거 떨어지네.
애가
꽃, 꽃, 꽃. 별, 별, 별.
이거요?
나 별 먹었는데요?
빨리 가.
30개. 동전, 동전. 동전, 동전.
아, 저거 먹으라고.
10원.
뭔 소린가 했네.
네, 10원, 10원.
별 먹고 그럼 지금
자, 그 다음 어떻게 해?
이렇게 가야지.
와, 지금 깼네? 나도.
깝깝해. 아, 폐쇄공포증. 어떻게 좀 해줘요. <laughs> 저 깝깝해. 앉으니까.